기회에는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그 위험을 무릅쓰고 기회를 잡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만이 성공을 향한 도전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회가 없다고 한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기회가 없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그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눈앞의 기회를 기회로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일 겁니다. 기회는 이 세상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기회는 보통 위험이라는 동반자를 데리고 찾아옵니다. 그 관계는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지요. 기회가 많으면 그만큼 위험도 많습니다. 이렇듯 기회 뒤에 숨은 위험의 존재를 알고 있기에 위험을 무릅쓰고 그 기회를 잡으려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도전하려는 경쟁자 또한 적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위기가 클수록 좋은 기회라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위기에 도전하는 용기가 있는가 하는 점이지요. 사람들은 좋은 기회를 얻으면 대부분 비슷하게 행동합니다. 그러나 위기에 처하면 자신의 인간성을 드러내는 행동을 보이지요. 별로 어렵지 않은 위기에 빠져도 금세 의욕을 잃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 태도를 보며 우리는 그 사람이 역경에 약한 사람인지 아닌지, 쉽게 자포자기하는 사람인지, 용기 있는 사람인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